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캐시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캐시가 지금 0.0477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0.0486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이캐시 보시면은 거래대금 굉장히 양호하게 터져주고 있죠. 자, 이캐시가 단기간에 여러분들 이틀 만에 100% 이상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지켜주지 못하고 이렇게 길게 윗꼬리 남기면서 쭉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조정이라는 거를 거치고 지금 다시 어때요? 자, 급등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캐시의 이런 모습이 앞으로 계속 지속될 건지 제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여러분들 이캐시 같은 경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분들 절대로 걱정할 필요 없어요. 자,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앞으로의 상승력이 계속해서 지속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이캐시의 체결 강도를 보시게 되면은, 자, 무려 100%가 넘어갔습니다. 자, 112%예요. 굉장히 강력하죠. 자, 이 체결 강도는 어떤 걸음이 하냐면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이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 이 조정을 마치고 지금 5%대 상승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캐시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냐? 자, 요거를 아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자, 이캐시는 비트코인 캐시에서 포크한 비트코인 캐시 ABC의 새로운 브랜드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자, 비트코인 캐시가 단기간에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물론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긴 해요. 그러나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이캐시는 어때요? 뒤늦게 상승 이런 타점을 잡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캐시보다 못 올라간 부분을 지금 이캐시가 올리고 있는 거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저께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1%대 상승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자, 오늘 오전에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있는데 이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다시 비트코인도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도 어떻게 돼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도 어때요? 오늘 강력한 슈팅이 나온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간밤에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그 기사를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캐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 나와 있죠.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 자, 37,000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은 밑에 알트코인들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 나옵니다. 자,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최근에 시장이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상승 랠리를 탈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와 이캐시 어떻게 됩니까? 날아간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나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여러분들 올라갈 때는 절대로 따라가시면 안 돼요.
자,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올라가다가 어때요? 눌러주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옵니다. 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요런 구간에 맞춰서 자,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이캐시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세력들이 장악한 종목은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진입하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굉장히 좋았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조정이 나온 이유는 뭡니까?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가 SEC가 서류 제출이 미흡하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나왔죠. 이것 때문에 시장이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 블랙록에서 다시 여러분들 제출을 했어요. 자, 이러면 어때요? SEC도 다시 검토를 하겠죠. 그리고 나서 무조건 뭐예요? 승인해 줄 수밖에 없다. 자, 물론 여러분들 한 번 더 흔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뭐예요? 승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가 뭡니까? 굉장히 강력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캐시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갔다가 조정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자, 근데 개인들만 던졌어요. 세력들은요, 물량을 계속해서 매수를 했습니다. 자, 세력들이 매집한 건 어떻게 볼 수 있냐? 바로 여기죠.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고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오죠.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예요? 매집입니다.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자, 지금 세력들이 강력하게 매집한 모습만 나왔습니다. 매도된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 이캐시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난번에 역대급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터뜨려줬습니다. 자, 어마어마하게 터졌죠. 자, 그리고 조정이라는 걸 줬어요. 근데 조정이 나올 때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없죠. 자, 이건 뭡니까? 세력들이 물량을 그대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 고점을 찍은 이후에 조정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보조 지표에는 이 조정이 나온다라는 게 딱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RSI라고 하는 지표. 이 지표를 보시게 되면은 80과 20으로 나눠져요. 근데 80과 가까이 닿을수록 고점 신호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80이 넘어갔죠. 자, 그러니까 어때요? 어김없이 조정이라는 게 나오죠. 자, 20과 가까이 닿으면 뭐예요? 매수 신호. 자, 여기서 매수를 하고 이렇게 슈팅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는 거예요. 80이 넘어가게 되면은 밑바닥에 샀던 개미들이 매도하고 싶어하는 심리가 발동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수렴하고 그리고 물량을 털어내고 그 다음에 어때요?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도 여러분들 굉장히 위아래로 흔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절대로 함부로 매수하지 마라.
자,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캐시 같은 경우에 상승할 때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완벽한 급등 차트의 모습을 세력들이 만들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빨간색이 7일선, 초록 색깔이 14일선, 그리고 검정 색깔이 뭐예요? 볼린저 밴드 중단. 7일선이 14일선과 볼린저 밴드 중단을 뚫어버렸죠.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이 나왔습니다. 뭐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자, 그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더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뭐냐? 거래량이 터져줬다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 뭐예요? 이겁니다. 보라 색깔 라인. 241선이 쭉 떨어지죠. 자, 이게 장기 이평선이에요. 241선. 근데 7일선이 이거를 뚫어버렸죠, 지금. 자, 이건 뭡니까, 여러분들? 대세 상승일 때 나타나는 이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뭐예요? 강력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비트코인 캐시 다시 올라갈 겁니다. 비트코인 골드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이 이캐시 같은 경우에 중요한 라인대가 얼마냐? 자, 지금 0.045를 가볍게 뚫어줬습니다. 그리고 0.045 위에서 놀고 있어요. 자, 이거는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가냐? 0.055, 그 다음에 0.060, 그리고 0.075, 그 다음은 0.10이에요. 자, 여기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차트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이캐시 같은 경우 흐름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 방에 올려요. 한 방에. 자, 그렇기 때문에 흔들린다고 해서 매도하시면 뭐예요? 손실이 확정되죠. 절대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비중에 따라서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 진입하시면 되고, 만약에 고점에 물렸다. 자, 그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구간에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지 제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빠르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캐시 같은 경우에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 자, 어느 부분이냐? 바로 비트코인 캐시의 호재가 뭐냐? 자, 이걸 봐야죠. 자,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자, 지금 미결제 약정 금액이 5.6억 달러에 달한다. 2021년 5월 이후에 최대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어마어마한 돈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물량을 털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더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바이낸스의 거래 페어에도 추가가 됐죠. 자, 이것도 뭡니까? 굉장히 강력한 소식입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바로 EDXM이라고 하는 거래소. 이게 정식적으로 운영이 됐는데 여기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가 상장이 됐죠. 미국 SEC 위원장이 과거에 해당 종목들은 증권이 아니야, 코인이다 라고 말한 종목들만 어때요? 이렇게 상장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의 하드포크, 비트코인 ABC의 새로운 브랜드인 이캐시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상장이 되겠죠. 그러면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옵니다. 자, 이런 이슈가 있고 그리고 이런 찌라시들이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함부로 매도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 종목도 굉장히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건을 모두 다 갖췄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고 저녁 시간대에 그리고 비트코인 SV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 캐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다 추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들 종목 말고 지금 셀로요. 그리고 플로우, 그리고 더 그래프. 자, 이 종목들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자, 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냐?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할 수 있는 요건을 지금 갖췄습니다. 보시면 요거죠. 자, 플로우와 파일코인, 더 그래프, 콤파운드, 셀로 이 중에서 SEC가 거래 승인한 코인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이들 종목들이 자, 이틀 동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자, 프로메티움이라고 하는 거래소에서 SEC한테 이들 종목들에 대해서 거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자, 이게 뭐예요? 굉장히 강력한 호재죠. 자, 왜냐하면 만약에 SEC가 이걸 승인한다? 그러면 300% 이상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 뭐예요? 바로 스택스코인. 스택스코인이 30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바로 미국 SEC가 최초로 승인한 코인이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자, 그러면 해당 종목들, 자, 승인하면 어떻게 돼요? 300% 이상 급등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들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자, 매수가, 비중, 세력들 움직임, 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자, 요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